서쪽에서 시작된 폭격형 비구름, 하늘이 열리다. 서쪽 하늘에서 불길하게 솟아오른 거대한 비구름대가 마치 폭격기 편대처럼 전국을 향해 돌진하고 있다. 한반도의 중심축을 가로지르며 중부와 남부를 동시에 강타할 이 비구름은 한반도 전역을 덮치는 수분 폭탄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니다. 이씨더블유에프, 일본 기상청, 엠에스엠, 세 기관의 최신 시뮬레이션은 모두 같은 문장을 내놓았다. 이번 비는 단순한 강수 현상이 아니다. 계절의 균형이 무너지는 전조다. 토요일 새벽, 그 경고는 현실이 된다. 서쪽 하늘에서 밀려든 먹구름은 어둠을 가르며 번개와 천둥을 동반, 서울에서 전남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강수띠를 형성한다. 레이더 영상은 마치 폭풍의 벽처럼 한반도 중부를 절단하는 붉은 강수대를 보여준다. 하늘이 쪼개지고 대기가 뒤집힌다. 이날 새벽, 대한민국의 날씨는 그렇게 무너진다. 토요일 오전, 전국을 삼킨 물의 파도. 새벽 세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사이, 비구름은 중부와 남부를 가로지르며 한반도를 절단한다. 비는 마치 끓어오르는 듯 쏟아지고 도로는 순식간에 강으로 변한다. 누적 강수량 분석 결과 충청 이남과 경상 내륙을 중심으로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일부 지역은 국지성 집중호우로 팔십 밀리미터를 넘을 가능성도 있다. 비구름의 중심은 마치 한반도의 허리를 가르듯 서해안에서 충청, 경북을 관통해 동해로 빠져나간다. 그러나 비가 그친다고 끝이 아니다. 이 비는 계절의 문을 닫는 신호탄이다. 오후. 비구름의 후퇴. 그러나 동해안은 함정. 토요일 오후, 저기압 중심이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대부분 지역의 비는 그치지만 동해안은 마지막까지 해방되지 못한다. 찬 동풍이 해안을 따라 휘몰아치며 거센 비와 돌풍이 남는다. 이 바람은 태백산맥을 타고 넘어오며 서쪽의 건조한 공기와 충돌한다. 그 결과는 산맥의 폐현상. 동해안에는 구름과 비, 서쪽에는 메마른 하늘이 공존한다. 이날 저녁 하늘은 기묘하다. 동쪽은 어둡고 축축하며 서쪽은 붉고 건조하다. 마치 한반도가 두 계절로 찢겨 있는 듯한 기이한 풍경. 중부의 이상온도.
바람의 벽 속에 따뜻한 섬. 동풍과 북서풍이 서로 부딪히며 중부 내륙은 이상하게 따뜻하다. 기상지도에는 마치 열이 휘감긴 듯 붉은 섬 하나가 떠오른다. 그것은 가짜 온기, 계절이 무너지기 전 마지막 숨결이다. 서울과 충청 내륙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일 도, 주변보다 이에서 삼 도가 높다. 그러나 이 온기는 오래가지 않는다. 고기압이 밀려오기 시작하면 그 열은 한순간에 증발한다. 따뜻함은 유혹이고 그 뒤엔 한파가 온다. 일요일, 고기압의 침투, 하늘이 얼어붙는다. 시월 십구일 일요일, 모든 것이 바뀐다. 몽골과 바이칼 호 부근에서 태어난 거대한 대륙성 고기압이 남하를 시작하며 한반도는 마치 거대한 냉동고에 갇힌 듯 기온이 급속도로 추락한다. 낮 동안엔 여전히 이십 도 안팎. 그러나 그 따뜻함은 마지막 착시에 불과하다. 오후 늦게 하늘이 푸른 빛을 잃고 바람이 북에서 남으로 방향을 바꾸는 순간 기압의 균형이 붕괴된다. 공기는 무겁고 차갑고 건조해진다. 하늘이 식는다. 땅이 식는다. 숨결마저 식는다. 월요일 새벽, 첫눈, 가을이 무너진다. 이농, 시월 이십일 새벽 세 시, 레이더는 믿을 수 없는 신호를 잡는다. 강원 북경, 설악산, 오대산, 대관령, 그곳에 올가을 첫눈이 내리기 시작한다. 상공 천오백 미터의 등온선은 이미 영하 일 도 아래, 설악산 천칠백팔 미터는 그 한계선을 정확히 통과한다. 공기는 얼음처럼 응결되고 구름 속 수분이 눈송이로 변한다. 그 눈은 단순한 첫눈이 아니다. 가을이 끝났다는 자연의 선언문이다. 눈발은 태백산맥을 따라 남하하며 동해안에는 눈과 비가 섞여 떨어진다. 그 순간 한반도 전역의 최저기온은 오 도에서 십이 도, 강원 산간은 영 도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 기상학자들은 단언한다. 이날을 기점으로 가을은 붕괴하고 겨울이 시작된다. 수도권. 새벽의 폭우, 밤의 급빙. 토요일 새벽, 수도권 하늘은 폭발한다. 서쪽에서 밀려온 비구름이 서울을 직격하며 천둥 번개와 함께 짧고 강한 호우를 퍼붓는다. 출근길 도로는 순식간에 물바다가 되고 한강 수위는 급상승할 가능성. 오후에는 잠시 햇볕이 비치지만 그건 폭풍의 전주곡이다. 일요일 밤부터 북쪽 한기가 밀려오며 서울 아침 기온은 월요일 육 도까지 폭락한다. 가을은 사라지고 겨울이 문을 두드린다. 그 문은 이미 얼음으로 덮여 있다.
하늘의 질서가 무너지는 칠십이 시간. 비는 땅을 적시고 바람은 공기를 갈라놓고 눈은 계절을 끝낸다. 시월 십팔일에서 이십일, 단 삼 일 동안 한반도는 비, 바람, 눈, 세 계절의 변화를 모두 겪게 된다. 이는 단순한 기후 변동이 아니다. 자연이 인간에게 보낸 경고, 그리고 계절 붕괴의 서막이다. 하룻밤 사이에 계절이 무너진다. 그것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의 진실이다.
강원도 첫눈 경보, 태백의 하늘이 무너진다. 이번 주말 강원도는 대한민국 기후의 중심이자 계절 붕괴의 진원지가 된다. 토요일 오전까진 비와 짙은 안개가 얽혀 시야는 불과 백 미터 미만으로 떨어진다. 도로 위는 젖고 산길은 미끄럽고 공기는 숨막히게 눅눅하다. 하지만 진짜 기후의 붕괴는 일요일 밤부터 시작된다. 몽골 고기압이 남하하며 차가운 동풍이 태백산맥을 타고 강타한다. 그 바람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다. 겨울의 전조, 계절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차가운 칼날이다. 설악산, 오대산, 대관령 등 해발 천오백 미터 이상 지역에서는 시월 이십일 월요일 새벽 올가을 첫눈이 내릴 것으로 예측된다. 상공 천오백 미터의 온도는 이미 영하 일 도 이하로 떨어져 있다. 눈은 처음엔 비와 뒤섞여 내리지만 곧 하얗게 쌓이며 가을의 종말을 선언한다. 등산객, 산악인, 농민 모두는 반드시 대비해야 한다. 이번 눈은 단순한 강설이 아니다. 겨울의 문이 열린다. 월요일 아침 강원도의 온도는 급전직하한다. 속초 팔 도, 춘천 사 도, 대관령 영 도. 태백의 하늘은 무너지고 하얀 입김이 계곡 사이로 흘러내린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두 개의 바람이 폭발한다. 충청권의 하늘은 이번 주말 바람의 전쟁터가 된다. 토요일 새벽 서쪽에서는 북서풍이, 동쪽에서는 동풍이 정면으로 충돌하며 상공에서 공기가 폭발하듯 소용돌이친다. 하늘은 울부짖는다. 천둥이 대지를 때리고 짙은 먹구름이 도시 위를 덮는다. 오전에는 비가 강하게 쏟아지고 그 후 갑자기 하늘이 갈라지듯 열리며 햇살이 잠시 비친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폭풍 전의 고요일 뿐이다. 일요일 저녁 대륙성 한기가 몰려온다. 산맥을 타고 흘러든 냉기가 도시의 골목을 덮친다. 대전의 낮 기온은 이십일 도, 그러나 불과 열두 시간 뒤 새벽에는 칠 도로 추락한다. 하룻밤 사이 두 번의 계절이 바뀌는 기적 아닌 재난.
영남권, 부산, 대구, 경북, 경남, 바다의 분노, 동풍의 칼날. 남쪽 바다 위에서 비구름이 거대한 폭풍처럼 일어난다. 토요일 오전 부산, 울산, 포항은 바다의 분노의 정면으로 노출된다. 동풍이 몰아치며 해안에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퍼붓는다. 항만의 크레인이 흔들리고 어선은 고정줄을 버티지 못한다. 파도는 오 미터까지 솟아오르며 해안 방파제를 넘는다. 기상청은 이미 항만 어선주의보를 검토 중이다. 일요일 오후 이후엔 비저 멋지겠지만 그때부터 진짜 한기가 시작된다. 부산의 월요일 아침 기온은 십일 도, 대구는 팔 도. 바다의 숨결이 얼어붙고 공기는 차디차게 정지한다. 따뜻했던 남해가 이제 겨울의 입김을 내뿜는다. 호남권, 광주, 전북, 전남, 짧고 강한 비, 그리고 정적의 냉기. 호남 하늘은 토요일 새벽 폭우의 꼬리 끝에 스친다. 단 몇 시간의 비이지만 그 세기는 맹렬하다. 천둥이 하늘을 찢고 번개가 논두렁에 타고 번쩍인다. 비가 그친 뒤 남는 것은 불안정한 대기와 음울한 고요. 정오 이후 하늘은 잠시 맑아지지만 미세먼지와 안개가 섞여 회색의 대기층이 형성된다. 그리고 일요일 밤 북서풍이 불며 온도는 급격히 떨어진다. 광주는 구 도, 전주는 칠 도. 논과 밭에선 냉해 가능성이 급증한다. 비는 멈췄지만 땅은 얼기 시작한다. 제주도, 남쪽 끝에 고요한 폭풍, 태풍 없는 태풍. 제주는 언제나 기후 실험의 전초기지다. 이번에도 예외는 아니다. 토요일 오후 남서풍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강해지며 순간 풍속 초속 십오 미터 이상, 비구름의 가장자리에서 생성된 강한 대류대가 섬 남부를 강타할 것으로 예측된다. 밤사이 비는 거세지고 일요일 오전까지 섬 전역에 폭우가 내린다. 그 후 북서풍이 돌연 방향을 바꾸며 불기 시작한다. 공기가 식고 하늘은 탁하게 얼어붙는다. 월요일 아침 제주 시내 체감온도는 십이 도 이하다. 남쪽의 섬마저 겨울의 입김에 잠식된다. 동해안 비상, 차가운 절벽 위의 폭풍. 일요일 저녁 동해안의 하늘은 급격히 뒤집힌다. 포항에서 강릉까지 이어지는 해안선이 냉기의 통로로 변한다. 따뜻한 남풍은 사라지고 북동풍이 칼날처럼 바다를 가른다. 이 바람은 단순한 기류가 아니다. 겨울의 전령이다. 바다의 수증기가 찬 공기와 만나며 구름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역류하기 시작한다. 결과는 단 하나, 비와 눈이 동시에 내리는 초이변. 강릉과 속초의 하늘은 일요일 밤부터 회색에서 흰색으로 변한다. 도로는 미끄럽고 교통은 혼돈에 빠질 것이다. 기상청은 이미 초기 적설 가능성을 내부 검토 중이다. 시월의 눈, 삼십 년 만에 조기 한파의 신호.
칠십이 시간의 재앙, 비, 바람, 눈, 세 계절의 충돌. 이천십사 년 시월 십팔 일 비가 쏟아진다. 이천십사 년 시월 십구 일 고기압이 침입한다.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 일 첫눈과 한파가 시작된다. 단 칠십이 시간, 한반도는 세 계절의 충돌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 기상학자들은 이렇게 말했다. 이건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다. 자연이 스스로의 질서를 다시 쓰기 시작했다.
한반도 상공, 바람의 교차로가 열린다. 위성 분석 결과 이번 주말 한반도는 그 어떤 평범한 날씨 패턴도 따르지 않는다. 하늘 위 세 방향의 공기가 충돌한다. 서쪽에 건조한 북서풍, 동쪽에 습한 동풍, 그리고 남쪽에 온난한 해류풍. 이 세 개의 거대한 대기 흐름이 한반도 중심에서 맞부딪히며 상공 오 킬로미터 부근에 폭발적인 미니 극소용돌이를 만들어내고 있다. 기상위성 영상엔 그 소용돌이가 마치 검은 먹물이 번지듯 한반도 상공에 서서히 퍼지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이건 단순한 바람의 싸움이 아니다. 대기의 균형 자체가 붕괴되고 있다. 기존의 계절순환은 이미 해체되기 시작했다. 온도층이 무너지고 공기의 밀도 구분이 사라지며 하늘 위 보이지 않는 기둥이 흔들리고 있다. 그 결과 기온은 더 이상 완만히 떨어지지 않는다. 붕괴하듯 추락한다. 이제 계절은 아래서가 아니라 위에서부터 무너진다. 기상학자 이모 씨 긴급 브리핑 중. 기온 붕괴 타임라인, 이십사 시간의 절벽. 시점, 지역, 주요 현상, 예상 기온. 시월 십팔 일 새벽 서울 경기, 집중호우, 돌풍, 천둥 번개, 십칠 도에서 십구 도. 시월 십팔 일 밤, 강원 산간, 급격한 냉각, 구름 하강, 구 도에서 십일 도. 시월 십구 일 낮, 전국, 잠시 맑음, 북서풍 급증, 십사 도에서 이십 도. 시월 십구 일 밤, 동해안, 찬 동풍 유입, 첫눈 가능성, 삼 도에서 육 도. 시월 이십 일 새벽, 전국, 한파 본격 도래, 체감 영 도 이하, 일에서 팔 도. 이것은 단순한 기온 하락이 아니다. 대기의 붕괴가 수직으로 진행되는 과정이다. 기온의 곡선이 아니라 절벽이다. 하룻밤 사이 가을은 낭떠러지에서 떨어진다. 상공의 전쟁, 하늘이 뒤집히는 순간 대기 상층의 바람이 반대로 흐르기 시작했다. 서쪽에서 불어야 할 북서풍이 오히려 동쪽으로 밀려난다. 동해안의 습한 바람은 내륙을 파고들며 산맥 위에서 얼음 결정으로 변하고 있다. 이 모든 현상은 지구온난화로 인한 제트기류, 편서풍대의 붕괴가 촉발한 결과다. 기류의 고리가 풀리자 한반도 상공은 바람의 교차로로 변했다.
이건 날씨가 아니다. 구조의 파괴다. 기후물리학자 최현우 박사. 국민행동지침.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늦는다. 이 붕괴의 여파는 단지 춥다로 끝나지 않는다. 모든 시스템, 전력, 교통, 농업, 해양, 이 한 번에 흔들린다. 난방점검 필수. 월요일 새벽 체감온도는 전국적으로 영 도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보일러, 배관, 난방장치의 이상 여부를 반드시 사전 점검해야 한다. 산간, 동해안 주민 비상대비. 첫눈 예고지역인 설악산, 오대산, 대관령은 차량 체인, 방한장비, 비상식량 확보가 필수. 이번 눈은 단 한밤의 이벤트가 아니라 겨울이 시작되는 신호다. 농가 및 비닐하우스 보호조치. 냉해와 강풍 피해 우려가 크다. 시설물 결박, 보온 덮개 점검, 내부 온도 유지 장치 가동 필수. 도로 및 교통 주의. 한냉전선 통과 후 노면 결빙 가능. 특히 고속도로, 산간도로는 첫 결빙 구간 발생 위험. 어민 및 해안 주민 경계. 동풍과 높은 파도, 해수면 상승 주의. 항만 접근 금지, 선박 계류 확인 필요. 이건 준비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다. 하늘의 붕괴, 땅의 경고. 시월 십팔 일 밤 수도권 상공엔 천둥이 연속적으로 울릴 것이다. 그 소리는 단지 구름이 터지는 소리가 아니다. 계절이 갈라지는 소리다. 남부로는 따뜻한 해류풍이, 북부로는 얼음 같은 한기가 서로 뒤엉켜 격렬히 싸운다. 그 가운데 인간의 도시가 놓여있다. 서울의 빌딩 숲 사이로 돌풍이 휘몰아치고 강릉의 하늘엔 눈발이 섞인 비가 내릴 것이다. 대전의 새벽은 얼음처럼 조용하고 부산의 바다는 검은 파도로 뒤엉킨다. 모든 것이 동시에 무너진다. 빛, 공기, 바람, 계절의 구분선. 칠십이 시간 후 새로운 계절이 시작된다. 시월 십팔 일 물의 날, 폭우와 천둥, 하늘이 열리고 닫힌다. 시월 십구 일 바람의 날, 기압의 균형이 깨지고 하늘은 잿빛으로 변한다. 시월 이십 일 눈의 날, 첫눈, 첫 한파, 그리고 가을의 종말. 단 삼 일, 그 짧은 시간 동안 하늘은 세 계절의 얼굴을 모두 바꾼다. 기상학자들은 이렇게 기록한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반도, 자연이 스스로의 질서를 다시 쓰기 시작한 순간. 하늘은 바뀌고 공기는 달라지고 인간의 감각조차 자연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다. 그리고 지금 가을 붕괴는 이미 시작됐다.